근데 다음 주 수요일쯤 되면 우리는 만개 안 하겠나 해 보는데 오늘 아침에 조금 폈지만 이제가만 가니까 어부 많이 피뿌렸네. 이번 주말 되면 어부 많이 피지 싶은데.
네.
사람 많을 때 오시지 말고 일요일. 조용할 때 여기 한, 한 보시고 놀러 오시소. 가족들하고 같이 바람도 씌우고
예.
여기 뭐 곰돌이하고 저거 해놨는 거 저것도 한번 살펴보고. 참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 못 모이고 하면서도 또 저 벚꽃이 피니까 사람들이 또 올 것 같아요.
예, 예,
아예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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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옵니다.
안 그래도 서, 서울에는 보니까 예,
벚, 벚꽃 피고요. 일로 차가 못 다닙니다. 저 사람들이 많이 오셔요. 토요일 일요일 날.
그렇지 싶어요. 차를 막아야 돼요.
차
예.
예.
밭에 가는데?
아니 차를 막아야 돼. 못 들어오고.
차를 막아야
밭에 가는데?
아니 밭에 가는 거는 모르겠고요.
밭에.
<laughs> 밭에 가는 차가 지나가려고 모르고 뛰었다가 내 한날은 혼났네. <laughs> 작년에.
아, 그거를 밭에 있습니까?
아, 회장님 밭이 이쪽에 있어요.
아, 절로 지나갑니다. 근데 절로 가도 되는데 모르고 저거지 들어갔거든.
아, 아,
여기는 사람이 없으니까. 안에 가니까 막 사람이 아까 요 청소하러 가시는 사람보다 더 많아.
입장료를 받으면은 사람이 거의 안 온다.
한날 가니까 그만큼 많더라.
뭐 전국적으로 꽃 축제가 있는데 다 취소됐어요. 백 퍼센트 취소됐는데 서울에는 보니까 뭐 신청을 받아가 뭐 하루에 몇 명씩만 제한을 시간 단위로. 옷 입은 분만 새마을 부녀회입니까?
아니요, 여기 다 새마을이에요.
다? 다 부녀회.
예, 예, 다 어디 갔나?
그럼 자연보호는 하나도
없어요, 자유가. 전부 다 새마을이에요.
새마을 뿐이다.
예.
바쁜데 나오셔가지고 시간만 한, 한 시간 그렇지 그죠?
예, 한 시간.
안 그래도 아까 한 분은 저 선물해 가지고 가시는 그냥 농사질 되는데 시간 바쁜데 나와가 고맙습니다.
예, 예. 예, 예.
고맙고 코로나 조심하시고요. 저 하양 진량 와촌 가지 마세요. <laughs>
아,
포항, 영주, 포항이 많고 포항이 제일 많이 나오고.
영천만요 조용합니다. 영천만 조용.
예.
영천역 아래 두 명 나왔다 그지만 괜찮다.
그, 그래도 하얀 사람 때문에
하얀 사람
수칙 잘 지키시고 이런, 이런 식으로 나가면 우리 영천이 괜찮을 것 같아요. 다시 단체별로 하라고 우리 영천은 풀어도 돼. 풀어도 되는데 그래도
영수는 벚꽃 할 때만 막아야 돼요.
그래도 혹시나 싶어가지고.
인고, 인고는 벚꽃 할 때 막으셔야 돼요. 벚꽃 필 때.
예.
통제해야 돼요.
야, 우리 집이 여기인데 밤에 많이 와, 밤에.
이거 회장님 아닙니까?
어머나? 밤에 많이.
우리 영천시 임고면에서는 오늘 새마을 부녀회와 새마을 지도자 자연보호협의회 약 사십여 명의 회원들이 모여서 다음 주 중반쯤 예상되는 벚꽃길 주변 환경정화를 깨끗이 실시했습니다. 이 곰들덤 보에는 단군 신화를 스토리텔링한 이 곰돌이와 호랑이 조형물을 설치했습니다. 아, 여름철이 되면 곰들덤 보에 아, 수많은 관광객들이 오시는데 이 관광객들을 위해서 이 조형물을 만들었습니다. 이 곰들덤이라는 단어는 이 지형이 이 곰의 모양을 담은 이 산 모양이 있어서 아마 곰들덤이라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문헌에 저기 곰들덤이라는 문헌을 정리해 놓았는데 저게 아마 이 곰들덤의 유래가 아닌가 생각하고 이 곰과 호랑이가 재미있게 이 어린이들이 좋아할 수 있는 그런 캐릭터로 좀 조성하였습니다. 보시면 가위바위보를 하고 있는 영상인데 아, 아마 성자는 없는 것 같습니다. 성자는 없는 것 같은데 각자가 가지고 있는 물고기나 아, 자기가 가지고 있는 아, 소유물을 걸고 아마 재미있게 가위바위보를 하는 것 같습니다. 아, 코로나가 잠잠해지거든 영천 시민들 많이 놀러 오십시오. 임고면 환영합니다. 화이팅!